29페이지입니다. 상수도 직결형 암기법에 어떻게 돼 있어요? 수급 개체 IUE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순서 있는 거 있죠. 순서 외우는 거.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종류잖아요. 그죠? 네. 앞글자 따는 게 대단히 효과적이죠. 자, 29페이지, 30페이지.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 자, 넘어갑니다. 33페이지 하단에 보면 이산화탄소 소화설비 전역 방출 방식 계통도에 보게 되면 집합관의 정중간에, 즉 선택 밸브 왼쪽에 뭐 있어요? 밸브 있죠? 점검용이에요. 점검할 때 폐쇄 후 점검하라 이겁니다. 평상시에 이거 폐쇄해두면 절대 안 되죠. 자, 작동 순서에 보게 되면 자동 폐쇄 장치 보입니까? 위쪽에? 아래쪽에 자동 폐쇄 장치 보여요? MD 모터 댐퍼. 그리고 PRD가 뭐예요? Piston release damper입니다. 자, 이 MD는 자동 폐쇄 장치인데 무선식 자동 폐쇄 장치? 전기식이죠. PRD는 무선식? 가스 압력식 자동 폐쇄 장치입니다. 두 개 모두 설치해도 되고 두 개 중 하나 설치해도 되고 또 어떤 건물 가면 두 개 모두 없는 데도 있을 수 있어요. 이 자동 폐쇄 장치는 현장에서 과설계되어 있어요. 우리 화재 안전 기준을 보게 되면 이산화탄소 편의 자동 폐쇄 장치는 천장 반자로부터 1m까지의 통기구가 있으면 설치 제외고요. 이 높이를 3등분해서 3분의 2 위쪽에 통기구가 있으면 또 설치 제외예요. 근데 보통 우리는 통기구는 어디에 있어? 즉 디퓨저요. 통기구는 어디에 있어요? 예? 천장에 있잖아요. 반자에 딱 붙여서 어디 1m나 밑으로 내려가 있고 3분의 1이나 내려가 있어요. 다 위에 있지. 근데 위에서 이렇게 뽑아 당기는데도 다 보면 PRD나 이게 다 있어요. MD나. 과설계되어 있는 겁니다. 안에도 농도가 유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불이 꺼진다는 얘기예요. 왜 이산화탄소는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겁기 때문에 위에서 통기구 있는 거는 예, 소화에 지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36페이지 소화약제 종류를 쓰시오가 나오면 뭐가 나오겠습니까? 한 개를 내게 되면 뭘 내고 싶어요, 그러면? 화학식을 쓰시오. 한 개를 내면. 당연히 HCFC 브랜드 A죠. 그 다음엔 뭘 내고 싶어요? IG 541, 그죠?
예, 한 개를 내면 이런 것들, 아니면 전체를 다 쓰라, 이렇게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분말 넘어가겠습니다. 자동화 탐지 설비 두 번째 보게 되면 연기감지기를 설치해야 되는 장소. 옛날에는 딱 4개였는데 5번이 신설이 됐습니다. 양이 많아졌죠? 자, 오른쪽에 보게 되면 감지기 설치 제외 장소가 옛날에는 9개였는데 지금은 1개가 줄어서 8개가 됐어요. 그럼 뭐가 없어졌죠? 실내 용적이 20세제곱미터 이하인 장소, 이게 없어졌어요. 자, 43페이지를 보게 되면요. 소화전 함의 수량 밑에 자동 탐지 설비의 음향장치, 그리고 감시시간 및 경보시간, 이 두 개는 일반 건축물하고 고층 건축물 두 개를 구분해 놓은 겁니다. 도로 터널하고는 좀 관계가 없어요. 발화층, 직상층, 우선경보 방식. 어떻게 해요? 2층 이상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발화층 및 그 직상층. 1층에서 불이 나면요. 발화층, 그 직상층, 지하층. 지하층에서 불이 나면요. 발화층, 그 직상층, 기타의 지하층. 그죠? 근데 그게 이 30층 이상일 때는 예, 그 직상 4계층 늘어났죠. 근데 주의할 거는요. 지하는 그 직상 4계층 아니에요. 그죠? 똑같습니다. 자, 감시시간 및 경보시간은요. 10분 이상 경보, 감시 상태를 60분간 지속한 후, 그래서 이거는 감시시간, 감시전류에 관계되는 거고요. 10분은요. 동작시간, 동작 전류에 관계되는 겁니다. 근데 30층 이상은 감시 시간은 똑같은데 동작 시간이 어때요? 늘어났죠. 30분으로. 그죠? 자, 하단에 보면 면적 정리했습니다. 면적은 어디에 사용이 될까요? 수량 산출에 사용이 되죠. 자, 수평거리 R인데요. 수평거리 R, 45페이지는 수평거리 S가 정리되어 있는데요. R이 뭐고 S가 뭐예요? R은 반지름, S는요, 헤드와 헤드 사이 거리. 자, 높이 정리 넘어가겠습니다. 높이 정리 1, 2. 송수구 정리, 방출시간 정리. 48페이지에 보게 되면 위험물 시행규칙 하나, 그리고 세부 기준 하나 이렇게 돼 있죠.
자, 위에 보게 되면요. 마른 모래, 팽창질석, 팽창 진주암이 있는데요. 화재 안전 기준에도 소화 전용 물통은 없지만 마른 모래, 팽창 질석, 진주암은 있죠. 간이 소화 용구편에 나오죠. 자, 하단에 보게 되면요. 위험물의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최고 주의 온도하고 표시 온도인데요. 위험물이잖아요. 위험물이 한 개 더 추가가 됐죠. 28도씨가 추가됐어요. 39도씨, 64, 106도씨 네 줄 있죠. 이거는 스프링클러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뭐를 한 개 외우면 뒤쪽에 가면 뭔가가 좀 쉬워져요.